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사십이 장 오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하늘을 창조하여 꿰시고 땅과 그 수선을 내시며 땅 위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알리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에라도 너에게 이르노라. 항해하는 자들과 바다 가운데의 만물과 섬들과 거기에 사는 사람들아, 여호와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땅 끝에서부터 찬송하라. 아멘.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이사야서는 성경 육십육 권과 같은 육십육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약 삼십구 권과 신약 이십칠 권이 나뉘는 것처럼 똑같이 이사야서도 크게는 일에서 삼십구 장, 사십에서 육십육 장으로 나뉩니다. 일에서 삼십구 장은 남유다와 주변 국가들에 대한 심판이 주된 내용입니다. 그리고 사십 장에서 육십육 장은 구원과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내용도 전체, 성경 전체의 흐름과 유사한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를 성경의 축소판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리고 시대적 구분도 둘로 나뉩니다. 일에서 삼십구 장은 기원전 팔십칠 세기 무렵 이스라엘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분열한 뒤 앗수르가 강대국으로 부상할 때로부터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사십에서 육십육 장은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당한 이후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또다시 멸망당해 포로가 된 이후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에 의해 포로 귀환이 이루어진 뒤 기원전 오 세기 무렵 이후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엄청난 고난과 심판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이 드디어 포로된 백성 이후 귀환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또 불평불만을 늘어놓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죄악으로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린 잘못을 기억하지 못하는 듯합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을 보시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 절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아, 어째서 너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보지 않으며 내가 원통한 일을 당해도 무관심하다고 불평하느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다시 의심하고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아마도 바벨론의 신, 페르시아의 신이 더 크고 위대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에게 자신을 설명하십니다. 오늘 본문 오 절은 마치 창세기를 다시 읽는 듯 하나님께서 자신이 창조주 하나님인 것을 설명하십니다. 그리고 육, 칠 절은 앞으로 온전한 회복을 이룰 여호와의 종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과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팔 절에서 하나님께서 엄숙한 선언을 하십니다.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 영광, 내 찬송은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네, 이 표현은 회복된 이스라엘을 표현한 것입니다. 이사야서는 예언과 적용에 있어서 주의가 필요한데요. 어떤 학자는 근접 장래사, 먼 장래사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내 영광과 내 찬송을 근접 장래사로 이해한다면 이스라엘이고, 그리고 먼 장래사로 적용한다면 이스라엘을 영적으로 계승하는 교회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교회라는 이름으로 팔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여호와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교회를 다른 자에게 내 교회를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아멘. 지금 기독교, 특히 한국 기독교가 많은 어려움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듯 우리의 많은 치부가 드러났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절대로 교회를 포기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용서와 구원, 회복이 되어 주신다고 고백해야 합니다. 아프다고 힘들다고 외롭다고 떠나고 포기하고 무너지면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구원이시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다시 포도나무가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꼭 붙어 있듯이 붙어 있어야 합니다. 그 믿음의 결단과 기도 속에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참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새 희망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사 우리에게 큰 힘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말씀으로 위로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 희망이 되어 주시옵소서. 약속하신 성령 충만을 허락하사 새 힘이 되어 주시옵소서. 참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